명랑 핫도그에 왔습니다.
명란 핫도그.
자, 그래서 저는 치즈 이거 뭐였더라?
뭐가 파마산 치즈가루랑
치즈.
그리고 여기 이렇게 메뉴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 감자 핫도그랑 주영이는 통모짜 핫도그 있습니다.
저는 무슨 소스를 바를 거냐면요. 이거 세 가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매운 건데요?
응?
파마산, 아, 치즈네. 파마는 매운데. 저는 이거 하나, 둘, 셋. 이거 고르겠습니다.
저도요.
주영은요? 오, 아, 주원이 녀석이다. 그럼 여기가 쌀핫도그 집입니다. 그리고 여기 소스. 감자, 오, 이렇게 소떡소떡도 있다. 치즈 소떡소떡이랑 여기 이렇게 감자, 오, 이것도 있습니다.
바글바글바글, 바글바글바글.
진짜 소스도 있다.
체다 치즈. 룰루.
감자메다. 어이, 짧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거랑 사진 같이 찍힙니다.
오, 우리 여기 가봤었잖아.
스폰지밥 행복을 찾아서 이거 그때 인사동, 아니 인사동의 수원편 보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게 나왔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잠깐만 찍고 있어주세요. 아, 근데 막대기 진짜 뜨겁네.
응? 막대기가? 아, 뜨거.
안돼, 이거 내 걸로 드릴 거야. 안돼.
치즈 머스타드 파마산.
싫어.
뭔데 근데?
치즈 머스타드.
허니 머스타드. 왜 근데?
어린애들의 입맛이야, 그게.
Sweet chili 넣어야 되잖아 그러면.
됐어. 응, 맞다.
내 거당. 여러분, 제 거예요. 지금 토실토실한 게. 오빠 나 찍어줘. 맛있겠다. 아, 뜨거.
진짜 맛있다.
가루랑 짜자자자자.
가루는 맨 마지막에 뿌린 거 아니야?
아, 그래?
몰라.
그러면 이 두 개도 남았으니까 괜찮아. 요리사처럼. 아빠도 이렇게 뿌려주는데.
허니 머스타드 솔직히. 이게 뭔지 모르는데. 오, 허니 버터 시드.
어머나.
어머나.
가자.
종이 가라도 가로도그 가로도그.
괜찮아. 가루도.
그건 좀
얘 뭔데?
치즈 시즈. 이상해져 버리는 거 아니야?
응. 이상한 데 뿌렸다.
으,
어마야.
맛있겠다.
소스를 그냥 다 뿌려놨네 거의. 그럼 갑시다. 안녕.